모든 에너지를 흡수해주마!
원자력 발전에서 원전 수거물 관리까지 한국수력원자력은 환경을 먼저 생각합니다.
네, 원자동 꽃집입니다. 꽃 배달이요? 네, 감사합니다. 유후!
왜 이렇게 시동이 안 걸려? 이. 얍.
너?
어,
또, 어, 어, 쪽팔려. 어? 뭐지? 어?
미스터 힘, 오염 지역에서 생긴 돌연변이 다크맨이 도시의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원자력 발전소와 도시를 잇는 에너지 케이블마저 파괴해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네. 어서 출동하게.
알겠습니다.
아, 떠냐? 에?
어? 안 돼! 그만둬, 다크맨! 응답하라, 관제탑. 활주로의 조명이 보이질 않는다. 연료도 떨어져간다. 어떻게 된 일인가?
도시의 모든 에너지가 사라져버렸다. 원자력 케이블이 복구될 때까지 조금만 대기하라.
야!
엄청난 원자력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 어디 한번 흡수해볼까나? 너, 아니, 이 에너지는...
<laughs> 내 깨끗한 원자력 에너지를 너처럼 오염된 녀석이 견딜 수 없지. 받아라! 청정 에너지파!
야! 안 돼!
<laughs> 어? 관제탑, 관제탑! 더 이상 연료가 없다. 비상 착륙을 시도하겠다. 이야! 아! 활주로가 보인다. 불이 켜졌다. 착륙하겠다. 됐어! 이제 살았어! 좋아! 대한민국 희망 에너지 원자력. 꽃배달 왔습니다. 너?
어.
<laughs>